말씀은 창세기 19장 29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숨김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있는 부르심과 같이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루어질 나라에 비해 조카 롯이 거주하는 소돔과 고모라는 그 죄악이 너무 무거워 심판받아 마땅하였습니다. 그 죄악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지 생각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악인과 의인을 함께 멸하는 것은 부당하니 50명의 의인이 있으면 용서해 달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더 간절히, 더 적극적으로 요구하여 결국에 10명의 의인이 있으면 용서해 달라고까지 하였습니다. 조카 롯의 가족들만 하더라도 4명이 되니 나머지 6명만 있으면 구원함을 얻는 것이죠. 하지만 그 6명이 없을 정도로 소돔과 고모라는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 성을 향한 멸망을 예고하며 롯에게 그의 가족들을 이끌고 그곳을 떠나라 하였습니다. 롯을 통해 전해들은 롯의 예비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롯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껏 누볐던 그 도시가 멸망할 일이 없다는 생각에 콧방귀를 뀌는 것이죠. 동틀 때가 이르러 천사가 롯을 재촉하며 어서 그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나갈 것을 말하였지만 롯은 지체하였습니다. 머뭇거렸습니다. 자신의 삶의 터전이 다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의 흔적이 곳곳에 배겨 있기에 그곳을 급히 떠나야 한다는 그 사실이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마 예비 사위들처럼 농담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천사가 그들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체하고 머뭇거리고 망설이는 그들의 손을 잡아 구원의 장소요, 은혜의 장소요, 안전한 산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권하는 손이 아니었으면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심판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자비를 더하시는 모습입니다.
롯이 비옥한 땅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여 그곳으로 정착지로 삼고 롯이 그 도시의 타락과 함께 생을 보내었고 롯의 영향력은 그 도시의 의인 10명을 만들지도 못하는 존재에 불과했고 그곳을 떠나는 일에 머뭇머뭇거리기까지 하였습니다. 심지어 심판받는 소돔 땅을 돌아보지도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미련을 못 버리고 돌아본 롯의 아내는 소돔 기둥이 되었지만 나머지 가족들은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그와 같이 자비를 더하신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죄악이 넘쳐나는 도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 아브라함, 그 땅의 구원을 간절히 소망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중보기도했던 사람 아브라함, 진노 중에라도 자비를 베푸신 이유는 바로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천하 만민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라고 한 것처럼 롯과 그의 두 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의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기도를 소중히 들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고 하나님의 복이 스며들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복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놀라운 자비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